이게 털었네?
왜 그거?
은지야.
세 개짜리, 세 개짜리.
세 개짜리 털어봐. 털어봐. 은지야, 털어.
만들지 말고.
은지야. 은지야, 내가 네 머리에 칠까? 네 목구멍에 넣길까? 내가 네 머리에 칠까? 어떡할래?
와, 진짜 왜 이래 오늘.
야, 이거 얘가 나.
너무 재밌네.
왜 이러지?
엄청 남았어.
원래 샀어요.
술 깼지 괜찮지?
은주가 좋아하는 게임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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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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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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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까?
<laughs>
네, 수진아.
네. 현아.
네.
아, 청력은
생명.
생명.
있어 남아서?
그 갈색깔 뭐야?
커피 술.
무슨 소리야?
맛있어?
아, 동윤이 부를걸. 갑자기?
아, 동윤이 너무 안 마셨다. 맞네.
야, 아파, 아파.
동훈이 아프니까 링게.
동윤이 저 아기 수금 아니었어도 존나 매겼다.
나 처음에 그 애들 밥 먹을 때 하는 거 혼자
똑같이.
아니, 저기 너무 아프고 술 안 마시고.
아, 그래?
아프면 약 먹어야 되니까 오늘은 먹이지 말자.
무슨
알코올이 약이거든.
먹이지 말자.
세균은 알코올로 죽여야지.
그렇지.
저도 계속
내가 생각해도 그래. 돌파이. 민서가 좋아하고 민서가 시작하는 랜덤 게임, 랜덤 게임. 민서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고래, 고래, 고래.
쏴. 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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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고래, 고래.
고래. 고래 고래.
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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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래.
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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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래.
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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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래.
아, 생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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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무도 안
나 몰랐어. 근데 이거 어렵다.
뭐야? 물이야, 뭐야? 술이야? 술이야, 술. 누가 먹어서 막 레몬이 눈물 받았어.
아니, 마시는 게 문제가 아니잖아.
어, 그냥 마셔. 아, 누가 술을 마셔?
이윤재가 술을 마셔. 1, 6, 7, 마셔 마셔 먹고 뒤져. 아, 윤지야 윤지야 뭐 할래? 뭐 할래 뭐 할래 윤재야 뭐 할래 뭐 할래 뭐 할래 뭐 할래.
민주주의, 민주주의.
민주주의 민주주의 민주주의.
맞나?
국민 여러분.
투표할까요?
야, 나 없다. 따라줘.
아, 고민 많이 했다, 둘 중에.
따라줘.
야, 투표한대요. 엎드려 일단.
자,
잘못했어.
아, 진이야, 미안해.
잘못했어. 진이 많이 마셨어.
진이 살았다, 살았어.
와, 이걸 사네.
야, 진이야!
진이가 이걸 살아.
아깝게 마셨다.
나 커피 받았더니 마시는구나.
야, 임정호 사탄이 열고 가겠다.
제일 짜증났어, 제 목소리가. 진이야, 이걸 사네? 어, 살았어.
원샷. 원샷.
아니, 할 수 있어.
칼칼칼 칼칼칼
깔깔.
진진이
왕의 칼칼칼.
깔깔.
아가리 누구야?
아, 아니야.
은주야, 은주.
너무 잘 눌렀다.
뭐야, 어려워. 어려워.
바로 해보시고 싶다.
지인이가 좋아. 영웅이가 시작하는 랜덤 게임.
아, 랜덤 게임, 랜덤 게임.
아, 영웅이가 좋아하는 게임.
공산당, 공산당.
공산당. 양심있게 한 두 번 넘기자.
아,
어차피 목표는 정해져 있어.
아, 그치. 양심 아니다.
가줄게.
정우야.
두 장 같은 한 장.
아, 진짜 하지.
아유, 아니야.
마시라우.
예!
마시고 싶다.
효리 대신에 못 죽여.
아, 혈 감기 걸리고 싶네.
야, 사이다 없다.
사이다.
나
아, 혼자
사오면 되지.
꼬면 안 돼!
마셔요. 목이 아파 소리 안 지른다, 얘들아.
꼬우면 부산 왔어야지 8월 8일 날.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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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산 가면 나오는 거야?
뭐?
부산 가면 나오는 거야?
부산 어? 내가 창원 있을 때. 나 자취할
자기 좋아하고 수진이가 시작하는
그거는
랜덤 게임, 랜덤 게임. 수진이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안녕, 클레오파트라.
오.
야, 여기도 너 들어와 있지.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아, 끝났네. 아, 시 도전해봐.
어시 해봐.
그치? 진짜 못됐다.
아니, 옆에 돌고래가 있네. 뭘 시도를 해.
인용, 인용. 이거는 인용.
내가 그래서 서연이 옆에서 내가 우리 서연이가 좋아하면 서연이가 좋아하는 거야.
아, 마시고 싶었다.
얼음 조금.
아이 마시고 싶었다. 아이 마시고 싶었다. 아이 아이 아이.
아, 윤재야, 자네 술이 별로 없었는데 이걸 마시는 척 한다고?
어?
아, 괘씸해.
아 괘씸해.
아, 괘씸은 몇 잔?
야, 맥주 좀 따르자.
아 괘씸은 두 장.
좀 마셔라.
아, 걔 집은 풀다.
아 오케이 풀자. 두 장 같은 풀자.
이제 맥주 줘라.
맥주도.
맥주 좀 마셔야 되는데 아무도 안 마시고 있어.
그니까 윤재이.
수진이
나로 나로 먹습니다.
전 맥주를 하고 있어.
너가 먹고였어.
아, 근데 맥주에 레몬은 못 마셔.
레몬 맥주 근데 있지 않냐?
어, 있을걸?
레몬
KGB. 그건 소주인가? 아닌데, 그거 맥주인데.
칵테일이지.
아, 존나게 맛없어.
그래서
진짜 존나게 맛없어.
빨리 마셔봐.
저 개아저씨 같아.
딱히 존나게 맛없진 않아. <laughs> 그냥 맥주 마시는.
두 번 샷!
존나게 맛없어.
아카시아 꽃이 활짝 핀 기념으로 one shot, two shot, three shot!
사진 찍고 싶다.
그래서
야, 알콜 말기 완전.
처음 마셨는데.
야, 사약 아니라 이은재 젖었어.
야, 먹는데? 이게 잘 사약 먹는데?
이거 만들어야 돼.
아니, 이은재 눈이 이렇게 생겼어.
따.
아, 은재가 좋아하고 은주가 시작하는 랜덤 게임, 랜덤 게임. 은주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아, 공산당.
어, 어이.
공산당, 공산당, 공산당.
지금 누가 내 눈을 똑바로 쳐다보고 있는 거야?
지금 다들 잔이 빈 거 같은데 다들 잔을 채워라.
아니, 안 비었어요.
야,
저 잔이 아니, 안 비었어요.
비어 비었는데.
그대는 내 차렸지.
아, 얘 우는데?
울어.
야, 그거 새로운
눈이 없어.
왜 기다려?
슬픈
차라리 소주를 마시겠다.
소주 있어?
자몽 이거 마실래?
나 맥주 해주라.
아, 소주도 싫은데.
오늘 진짜 목줄이구나.
그거 뭐지?
드디어 맥주다.
토닉 같은 거.
이거 그게 아니면 어차피 다 마셔.
그래, 나는 나름대로 진짜 열심히 길 맞춰가지고
난 개맛없어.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나 양심 있게 좀
아,
나한테 남편
봐줘.
너밖에 없어.
말이야.
너밖에 못해?
나 진짜 아우.
평소에 너무 슬픈 잔 나와.
어우, 맥주.
게임 끝난 거야?
아니?
다 따랐는데. 아니?
아니야.
아니야. 끝나자. 말해 건강하자. 마시고 싶다. 아이 마시고 싶다. 아이 마시고 싶다. 아이 아이 아이.
야, 근데 매워서 안 줄어드는데? 내가 마실. 매워서 그래? 나 숙취가 없어서 괜찮아.
나 머리 아파서 못 마실 거야.
아까 없는 줄 알았어. 아, 근데 나는 진짜.
난 먹자마자 머리가 아파. 딱 그 느낌이야.
나도 진짜 없는 줄 알았어.
아, 매운맛은 진짜 진짜 진짜
존마탱인데.
어, 맛있는데.
빠승이지.
우리 막걸리는 도대체 언제 먹어?
나중에 따서 먹자.
아, 근데 난 막걸리는 좀 별로야. 막걸리가 더 숙취 있던데.
아니, 알바 막걸리.
알바만 진짜
존맛탱이야 알바 막걸리.
알바 막걸리는 그냥.
맛있는데.
아, 사실 매워서 아, 진짜?
안 먹어봤어, 사실.
달달아.
아, 정호가 시작. 아, 정호가 좋아하고 동현이가 시작한
랜덤 게임, 랜덤 게임. 동현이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레코드 레코드.
2 1 레코드 레코드 2 2.
지목인가요?
나를 좀
사랑하고
고 있어 캘레고
이별을
On and on.
이게 뭐지?
아리아나 그란데.
알아?
야, 이따 솔직히 제일 유명한 거 있다.
야, 솔직히 너 진짜 유명한
진짜 많은데?
많지 대학생.
나 딱 두 곡 알아. 아리아나 그란데.
Problem.
Problem이랑 Bang Bang.
세븐.
얘 Bang Bang도 인정해준다. 어쨌든 같이 참여하면 좋겠다.
I got one left
I got one left without you.
스탠딩.
이거
별이 가득한 여름밤에 우린
미안, 몰라. 노래 잘 부르네. 뭔지 모르겠고.
데이식스.
야, 쟤 데이식스 팬이잖아.
와. 저요?
이거 모르면 나랑 얘한테 뺨 맞을 줄 알아라.
과연
미안한데 나 무슨 팬이야.
야, 미안한데 멜로디거든 뺨 맞을 줄 알아라.
와, 나 이런 노래 하나도
너무 많지. 봄날에 뭐도 있고 러쉬도
봄날에 너 안 된다.
야, 윤재 노래 부르잖아. 너를
그리워하다 1년이 가버렸어.
음, 음, 음.
응. 응. 응.
뭐였지? 윤하.
아
아, 정말
시원하겠다.
내 양말, 내 양말.
몰라.
몰라?
유나는 아무것도 모른다고?
내 반지야. 입 먹게 떨어져.
아니, 물티슈.
비밀번호 386 눌러봐.
그것도 몰라?
5, 4, 3.
아, 바지 축축해. 바지 축축해.
마시고 싶었다. 아이 마시고 싶었다.
아, 내려갔다.
아이 마시고 싶었다. 아이 아이 아이.
어찌 어찌 아 찍고 마셔라, 찍고
나 유나를 모르는 건 좀 아니지 않냐?
찍고 마셔라.
아, 독고다이, 독고다이.
마셔라. 아, 돕고 찍어라, 돕고 찍어라.
아,
혼자 마셔라. 혼자 마셔라.
쟤도 찍었다, 쟤도 찍었다.
와.
혼자 찍어라.
아, 나랑 마셔.
이거 마실 거 마실까?
야, 씨, 유나를 모르는 건 이게 문진이냐?
유나.
이걸 묻지를 뭐라 하네. 이윤재가 맨날 불러가지고 별로 듣기 싫어.
와.
내가 말하고 여섯 번은 또 여섯 번의 키스를 했어.
내 키스를 해서.
얘들아, 그때 적당히 마셨지?
이름도 이거. 응.
혜성,
애프터 한 번 더 할까?
아, 저기
우리 비번 했잖아. 우리 술 먹기 전에 한 번 불렀거든.
혜성.
그거 깨면 다시 오래된.
야,
그렇지.
맞아, 그거 처음 시작인 거야?
아니야.
머리 아파.
나는 계속 혼자 좀 하겠지.
야, 처음 시작이 뭐야, 해서?
얘
얘네가 어떻게 좀 맞추려면 우리 뭐가 있대?
오, 정확해, 정확해, 정확해.
누가 유라만 아닐까?
역시.
세상에.
노래방 안녕 노래방
저거는 뭐야? 20년 연속이야.
그거는
아, 그거 486이네? 그거 486.
주스 1등이네.
뭐야? 처음 시작?
했잖아.
아, 486 어렵다. 시작을 모르겠어.
이따 부르면 알지.
아, 이은재 불러준다고?
아.
아, 이윤재.
아, 이은재.
아, 외대 명가수 이윤재를 소개합니다. 얼굴은 예쁘지만 노래 하나 끝내줍니다.
뭐 저걸로 해?
아니, 그냥 생으로 불러줘.
알아서 하고
저거 원하면
저걸로 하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 해서 어려운데.
얘들아, 불 꺼도 돼? 야, 불 끄고 저거 존나 확 휘황찬란하게 할 수 있겠는데? 아니 왜?
휘황찬란.
밀어.
이거
어? 아, 제가 껐어. 눈 감았어. 잠드는 거 아니야?
막 윤종신.
윤종신도 좋지. 자, 노래 잘 만들어.
효리야, 효리야, 혜성 쳐줘, 혜성. 혜성 쳐줘, 혜성.
너무 많은데?
그니까 혜성을 치면 돼.
차라리. 아, 나 이거 잘 안 보여.
다 좋아.
다 좋아. 다 좋아? 다 불러.
너 가운데 앉을래?
골라?
드라이브인가?
혜성, 혜성. 밑으로 내려가.
최.
그걸 제목 검색을 해봐.
빠빠빠빠빠빠.
나 누워.
누워, 누워.
잠들 것 같아.
혜성.
잠깐만.
발 이쪽으로 뻗어.
혜성. 잠깐, 담요, 담요. 은주 죽겠어. 아, 저기 있어.
어, 머리 아파.
엔터.
진짜 머리 아파.
엔터. 이건가요? 시작. 시작.
지민아 누워.
남은정, 남은정.
남, 남, 남. 남은정.
어, 이거 진짜 오랜만이다.
아, 저거구나. 날아다니는
저 빛나는 별을 타고서 긴 잠이 든 그대 품으로 날 데려가 줄 수 있다면 밤낮 하늘을 돌고 돌아도 나 그대만 볼 수 있다면 내 달콤한 단장까지도 다 버리고 날아올라가도 좋아 저 빛을 다
혜성이 되어서 하늘을 날아봐.
기대어 하늘을 날아봐 내 맘을 전하게 그대에게 데려 별을 내려봐 그대가 보이게 더 빛을 태워봐 사라져버린다 해도 내 맘을 줄 거야. 까만 어둠이 밀려들어서 긴 밤이 또 시작된대도 나 그대만 곁에 있다면 이 밤이 다 무섭지 않아. 밤낮 그대를 보고 또 봐도 나 자꾸만 보고 싶어서 내 달콤한 단장까지도 다 버리고 날아올라가도 좋아 저 빛을
혜성이 되어서 하늘을 날아봐. 내 맘을 전하게 그대에게 데려가 별을 내려봐. 그대가 보이게 더 빛을 태워봐.
언젠간 사라져버린다 해도 내 맘을 줄 거야.
언젠가 사라져. 네.
밤하늘을 그대 보는 곳 그곳으로 날아올라가고 싶어서 왜 안 나오냐 이거? 야, 마이크 안 나와. 내 맘 전하게 그대에게 데려가 나를 너무 높아. 언젠가 사라져버릴지 몰라도 내 맘은 를 보면 내 사랑을 할 거야. 그대가 어디에 있든 언제나 비춰줄 테니까.
어, 어.
아, 너무 높아.